청년의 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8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24절부터 32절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활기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핵심 구절입니다. 31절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든 스마야가 너에게 예언하고 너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무슨 말입니까? 거짓 선지자 스마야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내지 않았는데 거짓을 예언하고 사람들에게 믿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32절에서는 그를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여 살아남을 자가 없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는 도대체 어떤 예언의 말을 했습니까? 바벨론 포로 생활이 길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실 것이다. 성전이 보호받을 것이다. 곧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다. 그러니 안심하고 조금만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들에게는 너무 듣기 좋은 말이죠. 듣고 싶었던 말입니다. 패역한 바벨론을 심판하고 성전이 보호된 날이 맞는 말처럼 들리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맞는 말도 경우에 맞지 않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패역한 바벨론을 심판할 것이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그를 들어 예루살렘을 치는 방망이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성전을 보호하지만 성전 자체가 자신들을 보호해 줄 거라는 그 믿음까지 보호해 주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백성을 사랑하지만 지금은 징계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 고난을 정면으로 통과해야 하는 시간이지요. 지금은 이 고통을 온몸으로 느껴야 하는 시간입니다. 철저히 낮아지고 깨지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외롭고 억울한 시간입니다. 겸손한 시간입니다. 철저히 낮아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비워야 하는 시간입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만나야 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시간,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회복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까? 만약에 징계의 시간이라면 피하지 맙시다. 너무 서둘러 지나가려고 하지도 맙시다. 이런 시간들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찾읍시다. 내게 무엇을 원하는지 똑똑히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또한 힘들고 어려운 그 마음을 하나님께 아뢰옵시다. 흘리는 눈물도 아픈 감정도 외롭고 슬픈 그 마음도 하나님께 아뢰옵시다. 마침내 우리 주님 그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56편 8절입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우리 눈물의 기도까지 다 기억하시고 갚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의 시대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하나님의 시간이 아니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맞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이 징계의 시간이라면 철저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낮아지고 이 아픔을 몸으로 감당해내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침내 우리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과 자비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의 시간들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